포지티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에 이익조정과 분식회계가 사회적으로 큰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익조정과 분식회계에 대하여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익조정과 분식회계에 관해서는 회계학계에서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회계 담당자들이나 회계학자들이 분식회계와 이익조정에 대한 현상을 밝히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회계정보는 신뢰성과 객관성이 있어야만 하는데 회계를 담당하는 사람들 스스로가 회계정보가 믿기 어렵다고 주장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매우 다양한 방향으로 이익조정에 대한 연구가 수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특성을 가진 기업들이 이익조정을 시도하는지, 이익을 조정하면 이러한 사실이 주가에 반응되는지 등에 관한 연구들입니다. 이익조정에 관한 연구들은 정책적인 면에서나 학문적인 면에서 많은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투자자나 채권자 등 기업의 이해관계자들로 하여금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회계정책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사인들로 하여금 어떠한 상황과 특성을 가진 기업들에 대하여 보다 주의 깊은 감사를 실시해야 할지 판단하게 해줍니다. 이익조정에 대한 동기와 이익조정 현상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들은 학문적으로도 경영자의 회계 선택 행태를 설명하고 예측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느 정도까지 회계 처리에 관한 재량권을 경영자에게 주어야 기업 가치를 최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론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선행 연구들은 경영자가 이익을 조정할 동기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익 조정을 행하고 있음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익 조정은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을 유도하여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게 할 수 있고 회계정보의 신뢰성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나쁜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익 조정을 통하여 경영자가 기업의 사적 정보를 기업 외부에 전달하고 계약 비용을 절감하게 할 수 있다면 이는 바람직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회계 기준을 벗어나는 분식회계라면 좋고 나쁘고를 떠나 범법적인 행위입니다. 따라서 이익조정에 대한 수용 가능성은 개별 상황이나 이익조정의 방법 그리고 그 정도에 따라서 상당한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익조정에 대한 연구는 기업 이해관계자들의 의사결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연구 수행에 여러 가지 한계점들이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이익조정 여부를 판단하는 이익조정 측정치의 측정 오류가 많다는 점입니다. 선행 연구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익조정 측정치를 개발하였지만 아직도 만족할 수준은 되지 못합니다.
이익 조정이나 분식회계에 대한 연구는 회계정보의 신뢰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회계제도의 개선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실용적인 연구 분야이므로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어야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